네, 이 친구는 이제 저희 병원 직원인데 저번에 이제 그 스칼렛 자기 모공에 너무 관심이 많다고 해서 한번 시술을 받았었고, 그래서 이제 그때는 이제 돈 내고 이제 했었고, 요번에 이제 유튜브 모델하면 내가 공짜로 한번 해줄게, 누가 할래? 그랬더니 저요 저요 해가지고 이 친구가 자기 너무 좋았다고 한번 자기 또 해보고 싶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촬영을 하게 됐고, 스칼렛이라고 하는 녀석은 제가 항상 하는 얘기인데 모공에 되게 좋은 녀석이에요. 흉터로 쓰기엔 좀 약하고, 뭐 흉터도 물론 쓰긴 합니다. 쓰긴 하는데 좀 약한 편이다. 그리고 모공은 제가 해보면 프락셀이 그렇게 좋은 시술법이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얘가 더 좋아. 얘가 더 좋은 것 같아서 제가 이걸 항상 권해드리고, 이걸 스칼렛은 이제 여기 보이나요? 여기? 제가 잠깐만 보여드리면은 이거 좀 빼줄래? 됐어. 이렇게 보이나요? 이렇게 바늘 튀어나오는 거? 예, 제가 바늘 개수까지는 몇 개인지는 제가 잘 쉬어보진 않아서 모르겠는데 이게 한 몇십 개 돼요. 보여? 이 바늘이 이게 몇십 개가 나가면서 고주파 열이 가죠. 그래서 피부가 좀 쫀쫀해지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종류의 시술들이 한 10개 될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장비가. 근데 저도 이제 되게 여러 개 썼었고, 근데 요즘에는 그냥 스칼렛만 씁니다. 이게 저희 병원에서 천하통일 했어요. 제가 요것만 써요. 이게 모공에 쓰기에는 너무 좋은 그런 타입이에요. 그래서 크게 문제 안 되면서 부드럽게, 그러면서 탄력도 좀 좋아지고 모공도 개선되는, 탄력보다는 하여간 일단 모공이에요. 모공 환자들한테는 제가 항상 하는 얘기인데 저희 병원 와서 꼭 받아보십시오. 너무 이게 저희 분들 이거 일본하고 중국 환자분들 많은데 그분들 이거 되게 좋아도 오시면 거의 다 하고 가거든요. 근데 한국 분들은 몰라서 안 하는 것 같아요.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 분들도 저희가 원래 25만 원씩 받았는데 지금 10만 원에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요거는 꼭 좀 제가 꼭 추천드리고 싶은 시술입니다. 그리고 요 시술은 하기 전에 이제 아쿠아필링이라고 해서 좀 청소 작업을 해주고, 이게 바늘로 찌르는 거니까 청소가 된 상태에서 시술이 돼야 그런 트러블도 좀 덜 생기고 결과도 좋아요. 그래서 아쿠아필링하고 스칼렛하고 해서 저희가 15만 원에 지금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요건 한번 꼭 좀 받아보시라고 제가 추천드리고 싶고, 한번 뭐 볼까요? 여기 나가는 건데, 볼게요. 자, 이거의 큰 장점, 안 아프다. 안 아프죠?
네.
이게 진짜 큰 장점이에요. 그리고 이제 모공 시술 할 때는 이제 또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멀쩡한 데 될 수 있으면 건드리면 안 돼요. 건드려봐야 좋을 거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3연타석으로 지금 때리고 있는데, 이게 사실 시술적으로 좀 이렇게 어려운 시술이에요. 그래서 제가 저희 페이다톡 선생님들한테는 이런 거 하라는 얘기는 잘 안 합니다. 이게 좀 강하게 들어갈 수가 있고 문제가 생길 수가 있죠. 근데 저는 뭐 잘하니까 뭐. 근데 이걸 잘해야지. <laughs> 네. 네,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하라 그래요. 원래 이렇게 해요. 대부분 원래 이 기계는 이렇게 할 때마다 이렇게 옮겨가면서 원래 하는 거예요. 예. 그렇게 나왔는데 저는 좀 센 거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고정해 놓고 때리고 있죠. 예, 3번 정도. 이거 좋아. 근데 이거 잘 써야 돼요. 근데 혹시 이거 유튜브 저 다른 원장님, 저 다른 병원 원장님들도 볼 수 있을 텐데 웬만하면 따라하지 마세요. 예. 제가 폐다쳐 저희 병원 원장님들한테 이거 하지 말라고 하는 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예, 해보니까 조금 문제될 소지가 있어요. 예. 안 아프죠?
네.
예, 이게 진짜 큰 장점이에요. 이거 안 아파요, 안 아파. 이거 이 바늘이 몇십 개가 나간다고 하니까 되게 아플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안 그렇습니다. 예. 요걸 좀 보여줘야겠다. 촬영, 여기 코 모공이 이제 이분 보시면, 예, 코 모공이 넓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거 해줘야 돼요. 이 시술이야 뻔한 시술이죠. 이런 종류의 시술이 워낙 많으니까. 예. 근데 디테일한 거는 결국 이제 손맛이죠. 손맛이고, 이제 저희가 이제 세팅을 다 이렇게 맞춰서 해놓는 거니까. 괜찮죠?
네.
네. 시술하는 거 계속 반복되니까 지루하실 수 있어서, 예, 다, 예, 하여간 이런 식으로 시술이 돼요. 그리고 이제 저희 병원 이제 이게 이제 부작용을 줄여주려면 이제 냉각을 갖다가 얼마나 잘해주냐가 관건인데, 저희 병원은 이제 그런 쪽으로 노하우가 아주 많이 발달해 있죠. 예. 이제 그거까지는 제가 보여드리지는 않을 거고, 예. 냉각 작업 잘해줘야 됩니다. 예. 환자분도 좀 편안하게 좀 받으실 수 있어요. 다운타임 얼마나 되냐고 그러면은 그 다음날 되면 어땠어요? 그 다음날 거의 멀쩡했죠.
네.
예, 다운타임 거의 없어요. 다음날은 거의 멀쩡하고, 예, 되게 편안하게 할 수 있는데 효과가 상당히 좋아요. 모공 쪽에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촬영할까요? 촬영이야 뭐 다 뻔한 얘기인데. 예, 오케이.